안녕하세요. 늘푸른나나 부동산 금소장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물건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세종시 연동면 응암리의 공장 물건입니다. 세종시 그 접경선을 벗어나서 행복도시 도심지 인근에서는 굉장히 접근성이 좋고요. 이렇게 입지가 좋은 공장 위치의 물건이 좀 나오기가 어려운데 나름대로의 계획이나 사정이 있으셔서 매물로 나오게 됐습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팔십구 평이고요. 연면적은 삼백사십팔 평입니다.
이 층짜리 공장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일 년도에 났고요. 한 십 년 차 정도 됐고, 건축 면적은 일 층의 면적은 이백칠십이 평이고요. 이 층에 기숙사와 사무실, 그리고 주방, 거실, 방 세 개까지 해서 칠십육 평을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입지적인 장점 같은 경우는 남청주 아이씨 가는 방향으로 세종시 행복도시의 그 동쪽에 위치한 연동면이고요. 남청주 아이씨가 차량으로 십 분 정도면 가능하고요. 가장 장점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요 앞쪽에서 내려오는 세종 청주로 왕복 육 차선의 큰 대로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너편이 세종에서 가장 유명한 산단인 명학산업단지고요. 대로변에서 바로 내려오면 바로 진입이 가능한 교통은 굉장히 좋은 그런 공장의 입지입니다. 세종시가 일 생활권에서 육 생활권까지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데, 이제 남아있는 개발지가 이제 오 생활권하고 육 생활권입니다. 그래서 오 생활권 스마트시티가 들어오면 이 연동면 쪽이 가장 이제 좀 뭐 주목을 받을 곳이고, 그리고 이제 오 생활권 스마트시티와 육 생활권 의료타운 이 예정이 돼 있잖아요. 앞으로 이제 십 년간의 이제 개발 계획이 이쪽은 나와져 있는데, 가장 수혜를 볼 지역은 이 연동면 지역과 부강면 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행복도시 서쪽에 보면 이제 장군면 쪽은 이미 땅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공주시 이제 송선동, 동현동까지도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물론 이제 서세종 아이씨 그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이제 들어오면 더 이제 지가 상승의 여지가 있지만 이제 많이 올랐다고 이제 판단을 많이 하시고, 이제는 이제 행복도시 이제 동쪽으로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생활권 스마트시티나 육생활권이 들어서면 관계기관이나 관계업종이 행복도시 외곽에 자리를 잡기 마련인데, 최근에도 이제 공장이나 이제 가구점이나 뭐 캠핑장, 그리고 이제 대형 음식점 등 이제 문의가 이제 조금씩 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적인 측면에서도 아직은 좀 괜찮은 가격대라고 이제 보여지는 부분도 있고요. 수요가 이제 뭐 오생활권, 육생활권으로 인해서 폭발적으로 이제 증가가 예상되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진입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로는 이 앞쪽으로 보이는 도로가 이제 부강 쪽으로, 부강 산업단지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이 공장을 진입하는 진입로는 바로 여기 트럭이 지나가는 저쪽의 나들목에서 내려오면 바로 이제 공장으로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이 앞에서 보시듯이 이 도로에 접한 부분이 굉장히 넓게 이 펼쳐져서 이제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그래서 웬만한 이제 화물 트럭들은 다 들어가실 수가 있고, 뭐 트레일러나 뭐 이런 거가 이제 많이 들어오시는 업종 같은 경우는 이 공장의 이제 옹벽을 조금 더 이제 허물어서 이제 공사를 해서 트레일러가 이제 돌아나갈 수 있도록 충분히 이제 가능하신 형태로 돼 있습니다. 최근에 원자재 값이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신축 공장에 소요되는 자재 비용이 지금 이제 만만치가 않은 상황인데, 그래서 기존 공장을 매입하는 것이 가성비가 있다고 많이 판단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위치의 공장 컨디션으로 봤을 때 공장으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히 이제 장점이 이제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웬만한 대규모 공장에는 호이스트가 설치가 돼 있는데, 해당 매물 공장 같은 경우는 오 톤의 호이스트가 설치가 돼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비슷한 평형대 공장에 제가 이제 다른 매물도 갖고 있는데 이 점 오 톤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해당 공장은 오 톤이 설치가 돼 있고요. 처음에 공장을 신축을 할 때 전기 증설을 위해 고압 설비가 설치가 돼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감압을 해서 산업용 저압으로 칠십 킬로그램 정도를 사용하고 계신데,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업체이실 경우에는 뭐 거의 수천만 원의 설비가 들어가잖아요. 전기증설 고압 설비가 필요가 없으시고, 단 이제 오 년 동안 사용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서 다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해당 공장 시설물 외에 공장의 뒤쪽에 삼십 평 정도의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가 돼서 가설 창고가 또 있고요. 일 층에 공장 시설 외에 이 층에는 세종청주로 쪽으로 전망이 좋은 사무실이 이제 세 개와 여기 기숙사가 있었기 때문에 수도나 난방이나 그 다음에 주방시설 뭐 이런 것들이 다 완비가 돼 있어서 외국인 근로자분이나 장거리 근로자의 숙박시설도 충분히 이제 해결이 되시는 곳입니다. 현재 이제 공장주분이 공장을 매수를 할 때 기존 공장주분이 현재는 코스닥에 이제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장이나 사업을 하실 때도 어, 그런 부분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현 공장도 사업이 잘 돼서 확장 이전을 하시려는 거기 때문에 위치나 이제 공장의 기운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너편에 그리고 명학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업종 변경이 제한적이고, 쪽에 개별 입지 같은 경우는 단독 부지 공장으로서 공장 이외에 뭐 다른 업종들, 여기가 행복도시하고 굉장히 근접하기 때문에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이나 아니면 카센터, 그리고 가구점으로도 이제 문의가 이런 입지는 많이 오시는데 대형 가구점이나 그리고 이제 정부 부처와 이제 협업하는 기관들, 그리고 요새 캠핑장과 카페를 같이 병행해서 하시는 곳들이 많이 생겨났잖아요. 요렇게 이제 창고형으로 해서 안에 이제 인테리어를 가미하고 외관은 이제 공장 같지만 내부 인테리어를 좀 색다르게 해서 이런 창고형의 대형 베이커리 카페나 이런 것도 굉장히 이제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공장 매수를 검토하시는 분들은 세종시가 이제 북부권뿐만 아니라 이 남부권도 최근에 이제 공장 건축 허가를 낼 때 필요한 도로가 이제 팔 미터에 접해야 된다고 좀 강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공장들이 값어치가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끝까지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물건이 이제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요 해당 그 공장 물건도 굉장히 입지가 좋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지만 단 하나 단점 같은 경우는 주변에 이제 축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비가 오는 날이나 이런 날은 조금 냄새가 나기도 하는데, 현재 오늘 제가 굉장히 이제 비가 많이 내린 후라서 급하게 이제 비가 더 내리기 전에 왔는데 현재 와서 보면은 냄새는 이제 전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축사의 입지가 이 동네에서는 아이러니하게 굉장히 입지가 좋기 때문에 이제 땅을 뭐 매도하시라고 연락도 많이 오시고 뭐 그러신가 봐요. 장군면 쪽들의 사례를 보면 토지가 이제 판매가 돼서 축사는 장기적으로 대부분 다 좀 없어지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공장의 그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매우 안 좋아서 좀 아쉽긴 한데, 음, 계속 이제 장마철이 시작된다고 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오늘이라도 촬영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장에 들어서면 이제 왼쪽이고요. 아, 조경수를 굉장히 관리를 잘 해오셨네요. 조경수가 이렇게 예쁘게 좀 멋지게 이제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쭉 가면 요 차가 있는 곳 바로 이 층으로 사무실과 이제 기숙사로 올라가실 수 있는 이제 문이 이렇게 있고요. 공장을 사용하시는 메인 출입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는 큰 트럭도 들어가실 수 있는 이렇게 너비가 이제 넓게 출입구가 한쪽에 있고 또 앞쪽으로도 한쪽이 있습니다. 먼저 잠깐 보고 가실까요? 저 보면 뭐 건축 현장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제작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철을 많이 다루시기 때문에 이렇게 철도 많이 쌓여져 있고 공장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메인 출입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넓은 트럭이 지나가실 수 있게 넓게 내부 도로가 돼 있고요. 아스콘 포장까지 전부 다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출입구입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지금 주차 라인은 총 네 대가 거져 있는데 여기에 이제 주차는 한 열 대 이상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 옆으로 주차를 다 하셔도 되고, 현재 이제 주차 공간도 좀 넉넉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공장을 다른 용도로 사용을 위해서 이제 매입을 하신다고 하면 이 바로 이제 언덕에 있는 뒤에 필지가 삼백삼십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뒤에 필지의 소유주분도 어, 매도의 의사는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아서 여기뿐만 아니라 이 뒤에 필지는 언덕이라서 올라가면 굉장히 좀 분위기가 다르고 좋거든요. 그래서 공장이 아닌 뭐 대형 음식점이나 아니면 캠핑장과 베이커리 카페 등과 같은 것을 대형으로 하실 분 같은 경우는 이 위쪽을 뭐 파라솔이나 뭐 이런 것을 놓고 좀 야외에서 뭘 즐기실 수 있는 부분으로 같이 매입을 하셔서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올라가면 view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앞쪽에 이제 가설 건축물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삼십 평 정도 창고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유용하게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이 삼십 평짜리 창고를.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는 이 텃밭을 이렇게 좀 재미삼아 하시고 계십니다. 아, 굉장히 잘 키우셨네요. 갓김치하고 뭐 이런 것들을 심으셨네요. 이 공장의 후면부로 더 깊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좀 물건들을 이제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이제 후면부에도 어느 정도 많이 있고요. 예, 공장의 후면에는 이제 건물이 없고요. 보통 공장 보면 이제 뭐 답답하거나 주변이 이제 밝은 느낌이 들지는 않잖아요. 큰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공장이 좀 밝고 좀 쾌적해 보이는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공장에서 이제 만드신 물건들이 이제 뭐 내부에도 많이 쌓여져 있고, 어, 바깥에도 많이 쌓여져 있는데 굉장히 공장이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요즘같이 건설 경기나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특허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공장은 굉장히 활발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 공장의 기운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여기 소유주분께서 아이들이 어려서 어, 여름에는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여기서 이제 수영장, 간이 수영장을 크게 여기서 만드셔서 아이들과 이제 캠핑하고 좀 뭐 바베큐 파티를 즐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기에는 충분히 이제 넓은 공간이고요. 산업용으로 이제 물을 쓰시기 때문에 어, 물값도 굉장히 저렴하게 이렇게 수영장을 안 가셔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수영장 가는 것보다 여기를 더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공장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으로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공간은 그 사무실로 쓰시던 공간인데요. 한 삼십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안쪽 공간을 사무실로 그대로 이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다른 업종으로 하신다고 하면 그거에 맞게, 저는 갑자기 생각나는 게 이제 뭐 아이들의 이제 뭐 놀이방 같은 경우나 지금 이 소유주분 아이들도 가끔씩 놀러 오면 이 안에서 조금 대기하는 시간 동안 좀 놀거나 뭐 그렇게 지금 하는 것 같거든요. 이 소유주분 같은 경우는 취미생활 겸으로 해서 목공을 배우셔가지고 이 안에는 이제 목공 관련된 것을 따로 이 본업 외에 준비를 하시다가 몸을 다치셔가지고 지금은 다 이제 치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와, 특허가 이제 굉장히 많네요. 와, 내가 이제 사용 목적에 맞는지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지만 기존의 소유주분이 어떤 분이셨고 어떤 사업을 해서 아, 잘 돼서 파시는 건지 잘 안 돼서 파시는 건지 그거를 이제 매수를 하시는 것도 그 기운을 이어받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 이쪽은 현재도 굉장히 특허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잘 돼 오셨고, 그리고 그 전 소유주분도 이쪽에서 잘 되셔서 코스닥에 상장을 해서 더 번창을 하고 계시다고 하십니다. 커피나 아니면은 뭐 간단한 식사나 뭐 이런 거는 전부 다 여기서 다 해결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공장 안쪽에 들어오자마자 먼저 보이는 것이 위쪽에 이제 오 톤 호이스트인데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호이스트 비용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오 톤 호이스트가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현재 사무실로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는 이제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이 컨테이너도 이제 옵션을 추가하셔서 이제 색깔도 칠하시고 예쁘게 이렇게 하셨는데, 이 컨테이너도 모두 이제 매매가에 다 포함해서 이제 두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는 요 제품이 조적을 할 때 이제 사용을 하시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는데, 이제 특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만 이거를 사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바쁘다고 하십니다. 요 지금 현재 공장에서는 뭐 히트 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제품이 파생이 돼서 이제 다양하게 그 기업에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서 좀 다른 형태로 필요한 형태로 이렇게 해서 만든 주문 제작이 많이 들어오시나 봐요. 그런 것 때문에도 굉장히 바쁘신 것 같습니다. 좀 더 공장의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의 층고는 제일 높은 곳의 기준으로 육 미터 이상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공장의 중간에 뭐 가로막는 시설물이나 이런 것이 없지 그냥 통짜로 돼 있는 이제 공장입니다. 대부분은 이제 물건을 만들어 놓으시고 재고를 만들어 놓으시는 물건을 이제 적재하고 그런 용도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쪽이 제가 아까 초기에 보여드렸던 그 공간이고요. 이백칠십 평이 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쭉 가면 이 층으로 주방과 방과 거실 공간, 숙식 공간이 가능한 이 층의 기숙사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이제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전망 좋은 이 테라스 공간이 있네요. 일하시다가 잠깐 잠깐 올라오셔서 여기서 이제 커피도 한잔 하시고 하신다고 이제 하십니다. 공장의 이제 지대가 약간 높기 때문에 이 후면으로는 지대가 높고 전면으로는 이제 도로 레벨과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북쪽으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요 방 같은 경우는 요 사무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 여기 좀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 있고요. 그다음에 좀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회의실로 사용이 됐었던 공간인데요. 현재는 이제 비어져 있습니다.
이 층을 정리를 해보면 금방 전에 봤던 그 기숙사 공간, 방 세 개에 이제 거실, 주방 공간, 숙식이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시는 공간들은 바로 이제 회의실과 여러 가지 이제 사무실이 한 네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도 이제 별도로 있습니다. 이제 기숙사로 사용하시는 안쪽 공간 외에도 화장실이 이 층에 이제 별도로 돼 있습니다.